오늘의 국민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소에 사연 이야기 즐겨 듣는 육십 대의 여성입니다. 평생 힘들게만 살아와서 그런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함께 웃고 울고 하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용기 내어 사연을 써보았습니다. 지루하시더라도 끝까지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태어나자마자 부모님에게 버림받고 고아로 컸습니다. 덕분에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살았지요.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아보지도 못하고 고생만 하다가 내 나이 스물다섯에 지인 소개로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은 좀 무뚝뚝한 성격이긴 했지만 성실한 사람이었죠. 시골 동네에서 벼농사 지으면서 살았던 남편은 제가 고아로 자란 사실을 알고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는 시부모님을 모시며 함께 살았지요. 시부모님은 다른 건 안 바랄 테니 떡두꺼비 같은 아들만 낳아달라고 하셨습니다. 그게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저는 꼭 아들을 낳아드리겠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리고 얼마 후 저는 임신을 했습니다. 제가 임신을 하자 남편은 뛸 듯이 기뻐하더군요. 시부모님도 함박 웃음을 지으면서 제게 몸조리 잘하라고 하셨습니다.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말하라며 뭐든 다 해주겠다고 하셨지요. 그리고 막달이 되어서 저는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그런데 시댁 식구들이 바라던 아들이 아니라 딸이 태어나 버렸고 저는 죄인 취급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시부모님은 대놓고 제게 실망하는 표정을 짓더군요. 남편도 딸인 걸 알고는 아이를 한번 안아보지도 않고 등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내 눈에는 세상에서 제일 예쁜 공주님처럼 보였지요. 그래서 저는 딸아이를 애지중지하면서 키웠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아이가 울면 시끄럽다면서 짜증을 내더라고요. 시부모님들도 고추 달고 태어난 아이가 아니면 잘해줄 필요도 없다면서 쳐다도 안 보더군요. 저는 내심 서운한 마음이 들었지만 내색하지는 않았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남편은 서둘러 둘째를 갖자며 제게 닥달을 하더군요. 첫째는 딸이 태어났으니 둘째는 틀림없이 아들일 거라며 하루라도 빨리 둘째를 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야 부모님한테도 체면이 서지. 아들도 못 낳고 있으니 내가 마치 불효자가 된 것 같아. 아들만 낳아주면 당신도 편하게 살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빨리 둘째 갖자. 그런데 남편의 바람과는 달리 둘째가 잘 들어서지 않더라고요. 첫째를 낳을 때 너무 고생을 해서 그런지 아무리 노력해도 아이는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시부모님의 구박이 시작되더군요. 시어머니는 아들 못 낳는 며느리는 필요 없다. 아들 낳을 생각이 없으면 일이라도 해. 그렇게라도 네 밥벌이는 해야지. 라고 하셨지요. 안 그래도 집안 살림을 혼자서 다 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부족한지 저를 노예처럼 부리셨습니다. 집안의 온갖 잡일은 전부 제게 시키더니 나중에는 농사일도 거들라고 하더군요.
저는 하루라도 쉬는 날이 없었고 잘 때를 빼고는 하루 종일 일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 지났지요. 저도 이제는 임신을 포기하고 있었는데 기적같이 제게 아이가 들어섰습니다. 우울하게 지내던 시댁 식구들도 모처럼 활기를 되찾았지요. 다들 한마음으로 아들이 태어나길 빌었습니다. 이번에는 저도 아들이 태어나길 간절히 바랬지요. 하지만 세상 일이라는 게 바램대로 되지는 않더군요. 둘째도 역시 딸이었고 식구들은 모두 실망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딸이 태어났다고 하자 시부모님은 크게 화를 내시더군요. 특히 시어머니는 마당에 주저앉아서 대성통곡을 하셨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아들이 태어나길 바랬던 저도 마음이 편치 않더군요. 그날 이후 저는 시댁에서 완전히 없는 사람 취급을 당했습니다. 성실하던 남편도 밖으로 돌기 시작했고 시어머니는 나를 보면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더군요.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저런 며느리를 들였을꼬. 고아로 자랐다고 해도 아들만 낳아주면 그만이다 싶었는데 하나도 쓸데가 없구나 넌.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집으로 여자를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저는 기가 막혀서 남편에게 누구냐고 물었더니 앞으로 이 사람이 내 마누라야. 그러니까 당신은 애들이랑 다른 방에서 자. 라며 당당하게 말을 하더군요. 시부모님도 그런 남편을 나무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게 아들도 못 낳는 너보다 젊은 저 여자가 낫지. 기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아들이랑 정리하고 넌 이 집에서 나가. 라고 하더군요. 돈 한 푼 없이 갈 데도 없는 저를 그렇게 매정하게 쫓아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집을 나가더라도 딸들은 데리고 가겠다고 했었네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네가 무슨 재주로 딸을 둘씩이나 키워. 손녀들은 우리가 키워줄 테니까 두고 가. 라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저는 시댁에서 버림받고 자식들과도 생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갈 데가 없었던 저는 무작정 서울로 올라와서 노숙자 생활을 시작했죠. 여자 몸으로 노숙자 생활을 하는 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힘든 일이더군요. 술 취한 남자 노숙자들 때문에 저는 몇 번이나 큰일을 치를 뻔했습니다. 처음에는 남들처럼 길거리에 박스를 깔고 잠을 청했는데 자꾸 만지는 사람들이 있어서 나중에는 공중 화장실에 들어가서 밤을 보냈지요. 하지만 단속하는 사람이 오면 화장실에서도 쫓겨나야만 했습니다. 다행히 노숙자들에게 무료로 식사를 제공하는 곳이 있어서 끼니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었네요. 정말 비참한 삶이었지만 갈 데도 없었던 저는 노숙을 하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무료 배식을 받으려고 줄을 서 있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저를 유심히 보더군요. 교회에서 봉사활동을 나온 아주머니였는데 제가 안타깝게 보였는지 말을 걸어주셨습니다.
보아하니 정신도 멀쩡한 분 같은데 여자 몸으로 노숙생활 하는 거 힘들지 않아요? 그 말에 저는 의지할 사람도 없고 달리 갈 데가 없어서 이러고 있다며 대답을 했었지요. 이 생활 오래 하면 절대 못 벗어나요. 그러지 말고 지금이라도 보호시설에 한번 찾아가 보는 게 어때요? 내가 주소 알려줄 테니 거기 가서 도움 받아요. 그때 저는 그런 시설이 있다는 사실도 알지 못했습니다. 아마 그 아주머니가 내게 말해주지 않았다면 저는 버티지 못했을 거예요. 아주머니가 알려준 곳으로 찾아갔더니 임시로 숙소를 제공해 주더군요. 오랜만에 길바닥이 아닌 곳에서 이불을 덮고 잠을 잘 수 있어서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시설에서 계속 머물 수는 없었고 어떻게든 혼자 힘으로 자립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봉사하는 사람들이 내게 일자리를 소개시켜 주더군요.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단체 숙소에서 생활을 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건물 청소 일을 시작하게 되었지요. 그나마 저는 몸이 멀쩡해서 청소 일이라도 할 수 있었지만 그것도 못할 정도로 심하게 망가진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암튼 그렇게 일을 하면서 방 한 칸 마련할 돈을 모은 저는 그제서야 사람답게 살 수 있었지요. 그리고 몇 년 후 저는 저와 비슷한 처지에 있었던 사람을 만나서 재혼도 했습니다. 그 사람도 저와 마찬가지로 한때는 노숙자 생활을 했었지요. 그러다가 저와 비슷한 경로로 시설에 입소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자활교육을 받아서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노숙자 시설에서 모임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처음 만나 이야기를 나누다가 친해지게 되었지요. 비슷하게 고생하면서 살아온 처지라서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비록 가난했지만 서로를 위하면서 오손도손 살았지요. 밑바닥까지 내려가 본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큰 욕심 내지 않고 이대로 소박하게 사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행복했습니다. 둘이서 함께 생활을 하다 보니 어느새 돈도 조금 모이고 사는데 여유도 생기더군요. 돈 한 푼 없이 막막해하던 시절을 생각해보면 그 정도만 해도 마치 부자가 된 것 같았네요. 그렇게 살다 보니 저는 시댁에 두고 온 딸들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동안은 내 한 몸 건사하기가 바빠서 그럴 여유가 없었는데 몸이 편해지니 딸들에 대한 그리움이 사무쳤습니다. 지금쯤 훌쩍 자라서 다 큰 처녀가 되어 있을 텐데 아마 얼굴을 봐도 못 알아볼 것 같았지요. 하지만 모성애가 뭔지 멀리서 얼굴이라도 한번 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남편한테도 그 이야기를 했더니 그럼 여행 가는 셈치고 그 동네로 한번 가볼까? 여차하면 내가 나서줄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말고 라며 제안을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큰맘 먹고 오랜만에 고향 동네로 가보았습니다. 혼자서라면 엄두도 못 냈을 일인데 옆에 든든한 남편이 있으니 걱정이 없더군요.
그런데 그렇게 찾아가 본 시댁은 아무도 살지 않는 것처럼 텅 비어 있었습니다. 급하게 이사를 갔는지 살림살이들도 그대로 있더군요. 집안을 살펴보니 예전 그대로이긴 한데 사람이 살지 않은 지 오래된 것 같았습니다. 딸들을 볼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산산이 무너졌죠. 어디로 이사를 갔는지 알고 싶어서 저는 이웃에 사는 사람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 집 새로 들어온 며느리 때문에 온 집안이 난리가 났어요. 그 집 아들이 어디서 이상한 여자를 데리고 왔는데 그 여자가 글쎄 소문난 사기꾼이었답니다. 덕분에 집안 재산 다 말아먹고 그 집 할머니는 화병으로 돌아가셨지요. 남은 식구들은 어디로 갔는지 뿔뿔이 흩어졌답니다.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몰라요. 그 말을 듣고 저는 그 집에 여자아이 둘이 있지 않았어요? 그 아이들은 어떻게 됐어요? 라고 물었지요. 걔들은 진작에 집을 나갔어요. 새엄마가 어찌나 구박을 하던지 온갖 서름을 다 받고 지내다가 그댁 할머니 돌아가시기 몇 년 전에 둘이 손잡고 집을 나가버렸답니다. 이웃집 사람에게 이야기를 전해 듣고 저는 오열을 했습니다. 그동안 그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을까를 생각하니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죠. 더구나 지금은 생사도 알 수 없게 되었으니 기막힌 현실에 저는 눈물만 났습니다. 그 후 한동안은 남편과 함께 딸들을 찾아 나섰어요. 경찰서에도 가보고 그 아이들이 갈 만한 곳들을 다 뒤져보았는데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세월이 너무 많이 흘러서 찾을 수 있는 단서가 하나도 없더군요. 결국 저는 딸들을 볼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버렸습니다. 꿈에서라도 보고 싶은 딸들이었는데 이제는 영영 만날 수 없게 되었죠. 제가 낙담하자 남편이 저를 위로해주면서 어디서든 잘 살고 있을 거야. 살다 보면 우연히 만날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끼리라도 행복하게 잘 살자. 내가 언제나 당신 곁에 있어줄게. 라고 말해주더군요. 그런 남편 덕분에 긴 세월을 버티면서 살아갈 수 있었네요. 하지만 세월 앞에서 장사 없더군요. 영원히 함께 해줄 거라던 남편도 나이를 먹으니 여기저기 몸이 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자꾸 피곤하다는 이야기를 하더니 갑자기 쓰러져 버렸지요. 병원에 갔더니 남편이 간암에 걸렸다고 하더군요. 젊은 시절 노숙자 생활하면서 고생을 한 경험 때문에 간이 망가져 있었던 거죠. 가난한 형편이었지만 저는 남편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투병 생활을 하는 일 년 동안 안 해본 것이 없었네요. 그러는 바람에 그동안 모아둔 돈도 전부 까먹고 다시 무일푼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 노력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결국 하늘의 별이 되었지요. 아프고 힘들어도 좋으니 살아만 있어달라고 빌었는데 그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죠.
한없이 착하고 다정하기만 한 남편이었는데 그런 사람이 옆에 없으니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남편이 죽고 나서 저는 다시 밑바닥 신세가 되었지요. 쉬고 있었던 청소일을 다시 시작했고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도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몸이 예전 같지 않더라고요. 청소일 하면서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도 예전보다 더 힘이 들었습니다. 언제까지 청소일을 할 수 있을지 몰라서 눈앞이 캄캄했죠. 하지만 달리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 버틸 수 있을 때까지는 버텨보기로 했습니다. 몸이 아프면 약국에서 진통제를 사서 먹고 일을 나갔지요. 그러다가 어느 날 한계가 왔습니다. 청소를 하던 중에 가슴이 꽉 막히는 기분이 들더니 그대로 정신을 잃고 말았지요. 눈을 떠보니 병원 침대에 누워 있더군요. 같이 일하던 동료가 쓰러진 저를 발견하고 구급차를 불러주었습니다. 응급처치를 받고 일단 병실에 입원을 한 다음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아보았지요. 담당 의사는 제 심장에 문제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당장 죽을 병은 아니지만 하루라도 빨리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안 그러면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 의사의 말에 저는 몰래 한숨을 내쉬었지요. 당장 먹고 살 돈도 없는데 수술을 받아야 된다고 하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수술은커녕 입원비도 낼 수 없는 형편이라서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뜻 수술을 받겠다는 말은 못하고 고민을 하고 있었지요. 그러다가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천지간에 의지할 사람도 하나 없는데 이대로 살아본들 무슨 의미가 있겠나 싶더군요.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히 지내다가 운명이 다하면 먼저 간 남편을 따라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결심을 한 저는 한밤중에 몰래 병실을 빠져나왔지요. 병원 사람들한테는 미안했지만 돈이 한 푼도 없어서 이대로 도망을 갈 작정이었죠. 몰래 옷을 갈아입고 살금살금 복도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저를 부르더군요. 김영숙 환자님, 어디 가세요? 하필이면 당직을 서고 있던 간호사에게 딱 걸려버렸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주저앉고 말았네요. 놀래서 달려온 간호사가 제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병원비가 없어서 도망을 가려고 했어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못 본 척하고 저 집에 좀 보내주세요. 내 말을 들은 간호사는 일단 병실로 돌아가세요. 환자님 같은 분들을 위해서 병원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어요. 제가 그걸 알아봐 줄 테니 오늘은 들어가서 주무세요. 라고 하더군요. 저는 경황이 없어서 간호사에게 고맙다는 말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 간호사가 다시 저를 찾아왔더군요. 제가 사회사업팀의 김영숙 환자님 이야기를 해놨어요. 다행히 수술비랑 입원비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세한 건 심사를 해봐야 아는데 아마 가능할 거예요. 제가 따로 시간 내서 심사받는 거 알아봐 줄 테니 환자분은 걱정하지 말고 수술 받으세요. 그 말을 듣고 저는 간호사의 손을 붙들고 고맙다는 말을 했습니다.
고마워요. 저같이 보잘것없는 사람한테 이렇게까지 신경을 써주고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네요. 그러자 간호사가 사실 환자분 성함이 돌아가신 우리 엄마랑 똑같아서 더 신경이 쓰였어요. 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간호사의 가슴에 달린 이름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때까지는 정신이 없어서 날 도와준 간호사의 이름도 모르고 있었지요. 이름표에는 정수림이라는 이름 석자가 적혀 있더군요. 그걸 본 순간 저는 갑자기 눈물이 났습니다. 어릴 때 헤어진 둘째 딸의 이름과 똑같은 이름이었거든요. 설마 하는 마음에 저는 간호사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혹시 세 살 많은 언니가 한 명 있지 않나요? 네, 있어요. 그런데 환자분이 그걸 어떻게 아세요? 그 언니 이름이 혹시 정수진이 맞나요? 내 말에 간호사는 놀래서 입을 다물지 못하더군요. 저는 기막힌 우연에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그 간호사는 정말 내 둘째 딸이 맞더군요. 그 아이는 제가 죽은 줄 알고 있었답니다. 집을 나오기 전에 전 남편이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하더군요. 알고 보니 두 딸들은 새엄마 밑에서 온갖 구박을 받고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 사람 취급 못 받으면서 살았답니다. 어릴 때부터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고 집안일을 해야만 했죠. 그러다가 둘째가 열다섯 살이 되던 해에 언니 수진이가 동생 손을 잡고 집을 뛰쳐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둘이 무작정 서울에 올라와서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하더군요. 언니가 온갖 굳은 일 다 하면서 저 공부시켜줬어요. 덕분에 저는 학교도 다닐 수 있었고 이렇게 간호사도 되었지요. 이야기를 들은 저는 둘째를 끌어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소식을 들은 첫째 딸 수진이가 병원으로 왔더군요. 병실로 들어서는 수진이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했습니다. 그 아이의 얼굴을 본 저도 가슴이 미어져서 그만 오열하고 말았지요. 수진이는 한눈에 봐도 그동안 고생하면서 산 티가 나더군요. 지난 세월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젊은 나이에 벌써 산전수전 다 겪은 여인의 얼굴이 되어 있었네요. 거칠거칠해진 수진이의 손을 저는 한참이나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힘들게 살아온 지난 날들이 다 씻겨 내려간 기분이 들더군요. 그렇게 기적적으로 딸들을 만난 저는 무사히 수술을 받았고 지금은 완전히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두 딸과 함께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요. 헤어져 있던 시간만큼 서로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자고 다짐했었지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